자, 이제부터 우리가 연애를 시작할 건데 뭐 할까요, 앞으로?
백들 잘 때 죽은 사람들 찾아오는 거 모르죠? 당신 날 알아?
마조구의 호러 일루전 마치겠습니다. 그만 보자.
느끼고 싶다.
귀신이랑 동거하지.
총각 귀신? 진짜 하나도 안 무서워. 그냥 아예 어부발을 했다니까 내가. 그 조금 무서워, 조금.
나 만나려면 보험 들어야 돼요. 상해 생명 다 들어요. 정 힘들다 싶을 땐 도망가요.
어떻게? 안 돼, 안 돼. 연애하기 참 힘드네.